이렇게까지일 줄은 정말 몰랐던 겁니다. 그래, 맞다. 난 그저 안 아프게 수술만 잘하면 되는 거다. 안녕하세요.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. 그동안은 저에게 포경수술 받은 사람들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이 동영상을 촬영해 왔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제가 혼자 나왔습니다. 이제 그들과 오랫동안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뭔가 이게 느껴진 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혼자 나왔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이 초박피 포경 수술을 매일 하면서도 그 결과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잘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그동안은 수술하고 일주일 뒤에 이제 실밥 뽑으러 오면은 그동안 잘 지냈어요? 많이 아프지는 않았고요. 네, 잘 지냈습니다. 이게 그들과의 대화의 어떤 거의 전부입니다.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저에게 수술 받은 사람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깜짝깜짝 제가 놀랄 때가 있었습니다. 내가 만들고 지금 하고 있는 이 초박피 포경 수술이 이렇게까지 안 아픈 수술이었어? 물론 그전에도 기존의 포경 수술에 비해선 훨씬 덜 아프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일 줄은 정말 몰랐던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놀란 일은 저에게 포경수술 받은 사람들에게 이 수술이 왜 이렇게 안 아픈지 그 이유를 아느냐고 물어보면은 정확히 대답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니 왜 안 아픈지 이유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수술 받으러 왔죠? 하고 물어보면은 아니 수술 안 아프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처음에는 그 말을 듣고 좀 의아했습니다. 그런데 조금 생각해 보니까 그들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그럼 맛집에 우리가 왜 가겠습니까? 재료를 뭘 쓰고 레시피를 어떻게 만들고 그걸 다 알아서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맛집에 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맛있으니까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저에게 이 초박피 포경수술 받으러 온 사람들도 결국 안 아프니까 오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. 그래, 맞다. 난 그저 안 아프게 수술만 잘하면 되는 거다. 앞으로는 그런 거 물어보지 말자.